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라투즈라는 스팀 공포게임이고요. 자, 저희가 저번에 제1장 감옥과 제2장 실험실까지 깼죠. 자, 혹시나 저번 영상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고 오신 걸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 3장 하수도였나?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는데 엔딩 갑시다. 들어가자. 이어하기. 오케이. 기억나, 기억나. 자, 여기까지 탈출했었죠? 자, 여기서 약간 클럽 소리 났었는데 그때. 얘 누구야? 뭐 자고 있어. 사람이 아닌데요? <laughs> 쥐인데? 자, 쭉 가볼게요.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 돌연변이들 클럽이 있었네. 바예요. 야, 춤춰 퉁차 퉁퉁차. 아우 신나. 아우 신나. 뭐야, 왜 안 움직여요? 일단 뭐 연주를 다 봐야 되나봐요. 와, 환상적인 무대야. 끝났어, 끝났어. 아우, 아우, 환상적이었어. 아, 눈물 날 뻔. 아, <laughs> 지금 여기서 놀 때야 지금? 아이고, 또 인간이 여기서 뭘 하고 있지? 길을 잃었나? 아, 인간이 많이 왔었나봐 여기. 뭐 쥐가 사장인 것 같은데. 여기서 살아나가려고 감옥 출구를 찾고 있었어. 여길 지나가던 모든 사람들이 그 얘기를 했었지. 뭐 하나 마실래? 아, 최대한 빨리 여기 나가야 돼. 뭐 마실 것 좀 있나? 아, 근데 나 좀 도와주라. 아, 정신 차려야지. 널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마스터밖에 없어. 마스터한테 데려줄 수는 있지만 인생사 모든 공짜는 없지. 알지? 아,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지? 여기서 알바라도 해야 되나? 날 따라와. 알바 잘하게 생겼네. 오, 뭐야. 자, 하수도 쭉 데려가고 있어요. 아, 어떤 도둑이 내 황금닭을 훔쳐서 트랩 던전으로 도망쳤어. 던전이 있어? <laughs> 별게 다 있어 여기. 그래서 너가 내 닭을 되찾아준다면 마스터에게로 향하는 길을 알려줄게. 아, 그래, 곧 돌아올게. 꼭 약속 지켜라. 오, 아, 약간 던전같이 만들었구나. 자, 여기서 뭐 황금닭을 누가 훔쳐갔대요. 그걸 찾아달라 했는데 마스터? 마스터를 그 닌자 거북이 따라한 것 같은데? 닌자 거북이 약간 이런 하수도 그런 밈을 따라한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런 거는 그냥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냥 지나가면 돼요. 오케이, 이번엔 톱니가 있고. 자, 천천히 갈게요. 오히려 빨리 가려다가 죽는 수가 있어. 천천히 올라가고. 자, 여기서 점프해야겠죠? 지금. 오케이. 이 앞에도 이거 함정인 것 같은데? 숙여볼게요. 맞지? 자, 이렇게 조심하! <laughs> 앞에 친구들 있었다. 뭐야? 잠깐만요. 아, 함정 겁나 많아. 자, 이거 함정 맞죠? 자, 딱 봐도 딱 이제 느낌이 와. 나 이 게임 이제 알 것 같아. 저 아래 동그란 것도 함정. 아오! 왜 위에서 나와? <laughs> 아, 진짜. 자, 의심에 의심을 해야 돼요. 일단 숙여. 일단 숙이고.
빨리 가야 돼. 아니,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자, 내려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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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오케이, 이제 느낌 오죠? 저 아래 스위치. 이것도 함정인 것 같은데. 일단 점프. 오케이. 별일 없고. 잠깐만, 저 앞에 있는 거 너 또 움직일 거지? 네, 이럴 줄 알았다. 야, 오랜만이긴 한데. 야, 이거 밟어. 네가 밟어. 나 궁금해. 아우! 아우, 예. <laughs> 자, 함정이었어요. 오케이, 세이브 됐고. 자, 해골 한 방 매겼죠? 여긴가? 여긴가 보다. 저 황금 닭은 아닌데? 저거 뭐야? 병아리 아니야? 저 괴물, 이 뭐야? 가재 괴물인가? 자, 여기 뒤에서 공격을 해볼게요. 일로 와, 이 자식아, 임마. 뭐하고 있어? 뭐 이상한 거 만들고 있었어. 이겼어. 개장장이 뭐야? 자, 꽃게인가봐요, 꽃게. 일단 얘 챙기고. 나이스. 여기 막 톱니들 얘가 만들었나 보다. 얘가 던전 막 만들었나 봐. 이상한 거. 자, 이거 열고. 이렇게 빨리 갈 수 있구나. 오케이. 생각보다 빨리 깼는데 여기. 좋아요. 돌려주고. 자, 여기 황금닭. 닭 맞아? 이 작은 친구가 더 던전에 갇혀 영원히 못 빠져나올 줄 알았대. 아, 말이 통하는구나. 정말 감사합니다. 나는 그 치킨을 좋아한다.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갑자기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 터널을 따라서 쭉 가면 마스터한테 갈 수 있을 거야. 너 말투가 왜 그래? 하지만 조심해야 하는 게 만약 무슨 생물을 마주치면 절대 움직여선 안 돼. 아, 그래, 조심할게. 너 갑자기 뭐 로봇 같냐? 번역기 쓰니? <laughs> 오케이. 뭐야? 움직이지 말래요. 뭐 괴물이 있나 보네. 여기 아, 또 열쇠 2개 찾아야 돼? 잠깐만요. 조심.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아우! 죽었다. 아이, 뭐야. 자, 여기도 미로에다가 장난 아니에요. 아이, 완전 미로야. <laughs> 잠깐만요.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아, 그리고 앞이 안 보이니까 천천히 조심히 가고. 뭔 소리 났다. 아래 뭐 있었어. 자, 일단 제가 올라가고 있어서 안 걸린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돼? 나 위로 가볼게요. 아, 길이 너무 많아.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 이쪽으로 가야 되나? Oh my god. 찾았어, 찾았어. 어우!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가만히 있었거든요 방금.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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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뭐야, 나 소름 돋았어. 뭐 입이 엄청 커다래. 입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 제가 근처에 오면 움직이지 말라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돼? 나 <laughs> 길이 너무 많아. 아래 일단 가볼까? 깜짝이야. 나 타이밍 왜 이렇게 운이 좋냐 근데. 아, 막혔어. 막힌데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요. 아, 무슨 냄새 난데? <laughs> 진짜 무서워. 아, 갑자기 나타나. 근데 소리가 잠깐 나요. 오케이. 일단 벽에 매달리면 문제 없는 것 같고. 자, 위로 올라와 볼게요 이번에. 오케이. 이거. 자, 아래 길이 있다. 아닌가? 일단 멈춰요. 소리 났어. 나 소름 돋아. 냄새 맡고 갔어. 자, 일로 가볼게요. 뭔 소리 났어? 자, 이거 사운드 플레이 잘해야 돼요. 사운드 플레이. 어디야? 나 일로 왔었나? 나 돌아가고 있나 지금? 아, 나 별 막혔어 지금. 일단 올라와 볼게요. 내려가고. 아니 근데 나 처음 왔던 길 아닌데 여기 어디야? 멈춰. 나이스. 아, 멈춰. 나이스. 아, 얘 자꾸. 아, 의심병이야. <laughs> 의심병 있니? 뭐야? 뭐야? 찾았어, 찾았어. 두 개 다 찾았어. 뭐야? 그만 나와. 자, 소리 듣고 해야 돼요. 소리 듣고. 움직이면 죽겠죠. 일단 죽으면 열쇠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할게요. 소리 들렸어. 멈춰야 돼요. 아닌가? 움직여도 돼? 아, 뭐야. 뭔데 긴장돼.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요. 왔던 길 다시 가야 되는데 나 어떻게 왔지? 위에서 떨어졌는데 여기로 가야 되나? 일단 쭉 가볼게요. 멈춰. 오케이. 오케이. 소리만 잘 들으면 안 죽을 수 있어요. 가자 가자. 자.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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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아, 그냥 지나갑니다. 오케이. 저 사람이 아닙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우, 끝까지 방심 안 했죠. 뭐야, 마스터인가? 양인데? 마스터?
길을 잃은 인간이 많군. 아, 저 여기서 탈출해갖고 선생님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지. 오직 너 자신만이 널 도울 수 있다니. 아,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 겁니까? 너무 어려워. 우린 외딴 섬에 있네. 나에게 보트가 있지만 그 보트에는 심장이 없어. 심장이요? <laughs> 심장이요? 아, 하수구에 오래된 차 엔진이 있네. 하지만 그것을 얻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모두 죽었지. 어디로 가야 하죠? 전 필요해요. 이쪽으로 향하게. 행운을 빌겠네, 어린 친구. 그래도 이 인간들을 도와주네요. 자기는 돌연변이가 됐는데. 오케이. 여기도 뭔가 섬이 있다는데? 뭔 소리야? 섬으로 도망치려는 건가? 일단 엔진을 구해와야 된다는 것 같아. Oh my god. 뭐야? 박사님? 마젤린 박사님이온가? 이름 뭐였죠? 잠깐만, 왜 죽일라 그래, 자식아. 잠깐, 빨리 일어나, 일어나. 자, 빨리 빨리. 자, 뭐 잠그는 것 같아. 어깨 잠갔고. 야, 연기 조심. 딱 봐도 독가스죠. 잠깐만요 박사님, 죄송해요. 저 지금 이번에 못 구해드릴 것 같은데 잠깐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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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됐어? 됐어? 살았어? Oh my god. 나의 아내가 될 사람인가? 뭐야, 포옹했어. 뭐야, 진짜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파멜라였구나 이름이. 전 지금 보트를 타고 탈출할 수 있게 엔진을 찾고 있습니다. 이 배가를 따라가서 마스터와 함께 저를 기다리세요. 선생님을 환영해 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결혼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아, 그쪽으로 가볼게요. 감사해요. 조심하세요. 멋있어. 상남자야. 벌써 결혼하지. 언제 봤다고. <laughs> 역시 남자는 상남자지. 오케이, 구했어요. 일단 쭉 가볼게요. 이건 뭐야 이거 또. 치즈 조각? 뭐지? 아, 냄새를 맡고 그쪽으로 오는 거구나. 그럼 아, 이렇게 내려놓고 이 냄새를 이용한. 오케이 오케이. 위에 스위치가 있고. 오케이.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다 놓고, 아, 아니 아니야, 너무 빨리 했다. 놓고 냄새 나게 한 다음에 저 넘어가요. 이렇게 문이 닫히죠. 오케이, 그럼 여기 열리고 여긴가 그러면? 자, 이번 여기에 놓고 냄새만 풍기고. 그러니까 이 저 쥐한테는 이제 감질맛 나는 거죠. 이제 짜증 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내가 이걸 눌러야 되나? 잠깐만. 아, 잘못했다.
넘어가요. 아, 어디서 치즈 냄새 나는데. 아, 왜 감질맛 나게 냄새만 나. <laughs> 쟤 쥐 짜증나겠다. 여기 놓고 넘어갈게요. 맞나? 아, 여기 아닌가? 저기다 해야 되나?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아. 아까 여기였지. 그러고 여기다가 놓으면 위까지 가나? 냄새가? 오케이, 갑니다. 가요. 그리고 여기 지나가 있고 치즈를 계속 챙겨줘야 돼요. 안 그러면 못 지나가요, 이거. 그러고 마지막에 스위치가 이거였나? 자, 여기에 냄새 맡게 하고 이쪽으로 열겠죠? 아까 여기였나? 스위치가 저거 아니었나? 이거였나? 아, 오케이. Clear. Oh my god. 생각보다 빨리 깼어요. 금방 이해했죠? 아이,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다. <laughs> 오케이. 아래 뭐 방사능 어? 내려간 사이에 올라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고 올라가 있고. 자, 다리까지 <laughs> 올리고 있어야 돼. 너무 어렵다 이번 거. 자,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녹아버렸다. <laughs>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급하게 할 필요 없어. 가자. 오케이. 두 개씩. 근데 좀 욕심이다. 앞으로는 안 할게요. <laughs> 어우, 이거 괜히 욕심내다가 다시 처음부터 하는 수가 있어. 아야야, 두면 안 돼. 오케이. 자, 저 위에 뭐 잠가야 되는 거 같죠? 저 잠그면 이거 안 올라오나? 야, 잠깐만. 나 꼬였어, 꼬였어. 아, 이게 키가 은근 잘 안 눌려요. 잠깐만. 자, 내리고 점프 올라가. 나이스. 자, 이러고 이것도 잠가주고. 뭐지? 어이? 안 내려갔는데요? 뭘 잠근 거야? 돌아가야 되나? 아, 이게 더 아래로 내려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쭉쭉쭉쭉쭉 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이럴 것 같았어. 이럴 것 같았어. 그냥 쉬울 리가 없지. 야, 잠깐만. 아슬아슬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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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예. <laughs> 무서웠다. 이거 뭐 없나? 오케이, 넘어가고. 오케이, 좋아요. 뭐 또 나올 것 같다. 괴물쥐 나올 때 됐죠, 여기. 조심. 아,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조심. 자, 이 그림자를 이용해서 안 걸리고 가는 것 같아요. 천천히. 조심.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안 볼 때만 가면 되나? 지금?
볼게요. 들켜서! 아오! 아, 제가 움직이고 있을 때 움직이면 안 되나 보다. 오케이, 착한 세이브 좋아요. 착한 세이브는 진짜 이거 하나는 좋아. 게임이 어렵긴 한데 그냥 여기 뒤에만 숨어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제 딴짓 할 때, 저 경치 구경할 때 그때만 움직이면 되는 것 같아요. 또 경치 구경 한번 할 때 그때 지나가요. 지금 두 칸. 오케이, 뭐야? 잠깐만, 쟤 왜 살아있어? 창 찔려있네. 아, 살아있네. 하긴 저걸로 죽을 리가 없지. 야, 잠깐만, 둘이 싸운다. 지금이다. 야, 고쳐야 돼? 야, 빨리 고쳐. 야, 자, 꼬리치기. 야, 야. 아, 잠깐만, 괴물쥐가 이겼어. 이거 어떡해. 야, 앞으로 밀어. 아, 죽었다. 아, 어떻게 해야 돼? 밀어야 돼. <laughs> 내가 눌러야 돼. 이야. 자, 그래도 착한 세이브 좋았죠? 한 번 더 할 뻔했네. 오케이, 자식아. 정신 안 차려? 어? 그 엔진 챙긴 것 같아요. 결국엔 엔진이 이겼어요. <laughs> 자동차가 이겼다. 자, 뭐 괴물이든 뭐든 어? 자동차 엔진 한 방이면 끝이야 아주. 자, 여기 천천히 내려갈게요. 천천히. 아우! 좀 더 천천히 가야 된다. <laughs> 천천히야. 야, 천천히. 진정해. 자, 천천히 갈게요. 그러니까 괴물쥐가 죽은 건 아닌 것 같고 데미지를 입은 것 같아요. 데미지. 천천히, 천천히. 지금 달리고 달려라 달려. 점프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여유 있죠. 아까보다 더 여유 있어. 잠깐만, 아니다 아니다. 야, 이거 잡아야 된다. 오케이, 됐죠? 오케이 오케이. 자, 최대한 <laughs> 최소한의 죽음을 하고 가자. 더 죽으면 안 돼. 좀 화나. 죽을수록 좀 화나요. 아, 내가 이런 거에 죽는다고? <laughs> 더 이상의 죽음은 없다. 쭉 갈게요. 자, 쭉쭉 넘어가. 자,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자, 이제 엔진 챙기고 탈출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더 없죠? 미션이. 아까 마스터한테 기다리라고 했는데 그 파밀라 박사. 오케이. 친구들 다 와있네. 아, 아까 잠깐 지나갔었는데. 오케이. 드디어 엔진을 가져왔어요. 보트를 준비해놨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도록 하게. 사다리. 오케이. 정말 감사합니다, 마스터. 谢谢. <laughs> 자, 중국인은 아니었다. 자, 탈출. 뭐야? 도전과제 달성. 뭐야? 뭐야? 진짜 탈출하네? 아, 괴물쥐 죽었? 아니구나. <laughs> 아니구나. 야, 빨리 타. 구경하지 말고. 야, 빨리 와. 아니, 뭐해. 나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나 움직여야 되나? 둘이 막 싸우고 있고. 안 돼. 대머리 여동생 소개시켜줘야 돼. 잠깐만. 파밀라 박사가 옆에 있지만. 뭐야? 뭐야? 여자 박사가 주사를 놨는데 사람으로 돌아왔어요. 뭐야? 진작에 놓지 그러면.
아니, 말을 해줘야지. <laughs> 해피엔딩이다. 오, 다 살았어. 뭐야? 야, 나 내려가. 잠깐만. <laughs> 자, 거미 <laughs> 친구. 자, 새 인생 살아야 되죠? 쟤 나가도 돼? <laughs> 돌연변이 아니야? <laughs> 자, 오케이. 일단 뭐야, 다 살았어. 오, 해피엔딩 봤어요. 아, 제가 옛날에 오케이, 엔딩 봤어. 뭐야, 엔딩 1 뭐야? 그 뭐냐, 저 빡빡이 친구 그 스위치 내가 잘못 눌렀으면 다른 엔딩이 또 있었을 것 같아. 그죠? 또 궁금하긴 한데. 근데 처음부터 다시 할 용기는 안 나는데. <laughs> 자, 오케이. 일단 엔딩 받고, 이거 엔딩이 있구나. 아, 엔딩이 8개나 돼? Oh my god. 자, 뭐 엔딩 진엔딩 맞죠? 진엔딩이에요. 자, 1번 엔딩 1번 진엔딩. 나머지 엔딩은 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뭐 플레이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가끔 화날 수 있는데 뭐 공략 영상 보면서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오케이. 자, 그러면 라투즈였어요. 재밌었네요.